자, 안녕하세요. 자, 아이고, 소리가 크다. 오늘 해야 할 거는 내비게이션 레일, 여기 요거 같은 거 보여주고, 근데 지금 예제는 보니까 왼쪽에다가 그, 이렇게 붙여가지고 뭐 누를 때마다 화면 변경하고, 그 위에다 놓을 수도 있고 옆으로도 놓을 수 있고, 뭐 그렇죠. 그래서 저거를 이제 Bootstrap 이런 거 같은 거 가지고 일종의 요거, 요거, 요거를 지금 나타내 주는 건데, 플러터에도 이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하나는 설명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예제가 잘 나와 있어요. 그 탭, 탭 메뉴. 요거 지금 탭 메뉴, 이런 탭 메뉴. 이거 눌렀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거. 탭 메뉴가 있는데, 사용, 근데 좀 보니까 사용 방법이, 음, 내가 생각한 것만큼 그 쉽게 만들어 놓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좀 어렵게 만들어 놨다고 해야 되나? 뭐, 그런 식으로 좀 하여튼 이렇게 돼 있어서 좀 어렵, 개인적으로 좀 어렵다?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그리고 왜 그렇게 했을까는 뭐 얘네들만이 알겠죠. <laughs> 가지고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날씨가 더, 너무 덥습니다, 지금. TabBar. 패턴으로 딱 나오는 뭔가를 하나 만들어야겠어요. 참.
Final final string 이게 갑자기 씨. This is title 이렇게 내고 scope field를, 여기는 scope field를 쓰질 않고 그 default tab control인가 뭐 그걸 이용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걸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space stateless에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는 그냥 여기서 아, 이거는 여기 탭을 이 Material 이 앱을 좀 바꾼 것 같아요. 먼저 그 그러려면은 여기 있는 app bar 테마에 있는 여기 app bar가 있거든요. App bar 위에 그 화면 위에 이렇게 뜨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먼저 바꿔서 지금 하는 식으로 돼 있어서 아, 그냥 아까 어딨어? 예제 어디 갔어? 예제 어디 갔어? 예제 그거를 에, 음 그래요. 여기서 여기서부터 하지 말고 어차피 여기는 그거니까 여기 여기 여기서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타이틀이 있고 그 scope field map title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이씨, 여기가 아니지. Scope field는 여기지.
Scope field는, 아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Scope field는 여기고, 그리고 scope field를 여기다 쓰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app bar가 있잖아요, app bar. 그 app bar 대신에 네, 내가 원하는 걸 집어넣는 건데, 예, 이렇게. 그래서 이 app bar를 지금 타이틀로 넣는 것도 아니고, 이게 아마 이게 될 거예요. 그렇지. Bottom에 my tab이 아마 들어갈 거예요. 네. 이제 잠깐만요. 이게 this is my tabs. 아이, 그치. 아, 바를 넣었어야지. 멍청하다. Tabs에 넣고 tabs의 배열이 저거니까 그냥 여기는 my bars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야지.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위만 나오고 그걸 클릭했을 때 요거에 해당되는 내용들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게 핵심이더라고요. 앱, app bar에 bottom에 그 tab bar를 넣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보면 이게 bottom이라는 위치가 좀 되게 좀 애매하더라고. tab, app bar의 bottom이야. 근데 tab bar를 거기서 써. 아, 잘 모르겠어. 생각한 사람들의 그 마음을 읽어야 했는데 마음 읽는 게, 아이씨, 저거는 그거구나. 이거 이런 거. 어, 아, 이거 했다. 탭.
어? TabBar의 not, 아, 컨트롤, 컨트롤을 무조건 넣어야 되는구나. 그렇지 않으면 에러가 나네. 그러니까 결국엔 이거는 있는데, 이거는 제대로 되는데, 여기에 해당되는 그게 없으니 지금 문제가 생기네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지금 또 하나 제가 실수한 거는, 아, 화면 그게 어디 갔어? 아이씨, 잠깐만요. 이거 이걸 이걸 띄워야 돼. 다시 해야겠어. 어? 어디 갔어? 그러니까 화면이 이렇게 있으면 지금은 요거 이렇게 화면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 전체를 하나를 그 탭으로 하나 본 거예요. 탭으로. 또 하나를 탭이 두 개면은 지금 두 개를 썼으니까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데 이거 하나하나를 감싸주고 그 안에다가 다시 scope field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디폴트 그게 없다고 지금 에러가 난 건데 이거 안 해줘도 됐던 거 아닌가? 꼭 해줘야 하나? 그래가지고 설명이 default tab control 안에 탭 그게 들어간 건데 그래서 이렇게 나오죠. length가 child가 나오죠. 그래서 child 안에 그걸 집어넣는 건데 그 이 length는 저 위에 있는 mytabs의 length를 집어넣으면 되고요. length를 집어넣으면 되고 이거는 scope field를 집어넣으면 돼요. Scope field, 예. 이런 식으로 집어넣으면 되고 여기 밑에다가 바로 다시 또 이렇게 하면 에러 안 나지 않나? 어차피 컨트롤 넣었으니까 null 값이라도 나와야 할 텐데. 네, 이렇게 나오죠. 음. 이거 나오는 이유는 지금 타이틀을 넣고 요거 하나하나 이렇게 했을 때는 값이 지금 안 불러지잖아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left, right 이거 눌렀을 때 이 body 쪽에서 이거를 컨트롤 해줘서 지금 내보내줘야 했는데 지금 그걸 안 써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또 수정을 해야죠. 그러니까 조금 불편하다는 좀 생각이 좀 들긴 들었어요. 이쪽에서는 이 map을 돌면서 뺑뺑이 돌면서 땡땡이 돌면서 값을 넣어주는 게 좋다라고 이제 평가를 하는 것 같아요. 리스트 집어넣고 여기서는 지금 텍스트에 텍스트에 to 센서를 집어넣고 또 이거 한 다씩 썼더니만 이게 또 씨, 문제네. 한 다씩은 항상 네, 일단 써. 일단 써. 일단 쓰고 맞을 텐데 왜, 왜 그러지? 네. 그래서 children에 람다식은 이게 필요 없는데. 텍스트 하면 여기 위에 있는 레벨을 부어주고 그 다음에 스타일 폰트 사이즈 이십육. 음. 그리고 툭툭툭. 에이씨. 어? 아, 람다식이 왜 안 되는 거야 또. 다시요, 다시. 이걸 children에 넣고. 아! 바보 같아. 바보 같아. 바보 같아, 바보 같아. Array 안에 array 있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이게 되지. 아이씨. 아이씨. 그리고 여기를 또 리스트. 그렇지. 이렇게 해주고 여기는 finally 다시 네. 점 텍스트 텍스트 케이스. 아, 람다가 왜 이렇게 안 되지? 다시, 다시. 다시, 다시. tab view는 이거고, 그리고 scaffold는 이거고, children은 이건 원래 이건데, 이거는 array는 지금 map, map, map을 가져왔어. 이거에 array list를 가져와니까 map은 다시 이 얘가 to list로 결론이 났어. 우리가 알고 있는 걸 씁시다.
아, 진짜 씨. 필드 지금 이거에 쓰는 거라서 이게 이거고 scope field는 scope field는 이거고 여기는 body는 컨트롤로 해도 상관이 없고, 그죠? 상관이 없죠. 그리고 이 컨트롤 대신에 나는 TabBar view를 쓰겠다. 이렇게 여기 들어오는 옵션은 children인데 children의 값은 지금 children의 값은 mytab에서 wrap을 돌리겠다. 이거를 to list로. 만약에 이게 안 되면은 아이씨, copy and paste 해야겠다. 도저히 안 되겠다. 어, 이거 딱 되는데 왜 이게 안 되지, 나는? 어? 뭐가 틀린 거야? 그러면 이거는 이걸 해줄 거겠다. 어, 그러면 되겠지. 근데 내가 아까 전에 썼을 때는 왜 하나도 안 되지? 뭐가 틀린 거지 도대체? 아이씨. 이거 쓰려고 그랬어요, 이거. 이거 예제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그래서 람다식으로 바꾸면, 이거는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지워야죠. 어, 람다식이면 이게 나가나? 이거 그냥 하면 object인데, 이거.
이거에 람다식은 안 되나 보네. 모르겠다. 아는 대로 해. 시키는 대로 해야지. 시키는 대로 해야지. 그러니까 tabbar view에 요것들만 이렇게 제대로 써주면 이제 나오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누르면 네, 이제 값이 나오죠. left, 여기는 right. 네, 이게 드디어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 view에 해당되는 그 내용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tabbar view인데 아, 좀 오래 걸리네, 시간이. 그래서 똑같이 만약에 지금 여기가 tab array 여기 지금 여기를 넣었잖아요. 근데 이거에 지금 tabbar view children 요거만 지금 map으로 돌렸는데 이거를 지금 아까 전에 여기가 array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기 부분이 좀 어려운데 children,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그냥 그 컨테이너 써도 상관은 없어요. children 영 일 이렇게 쓰면은 어차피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해도 고, 요거 두 개만 바꿔주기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영영 나오죠. 여기 나오면 다시 일일일 나오고 이런 식으로. 요거는 지금 이거를 array로 썼는데 지금 이게 이게 첫 번째 맨 위에 있는 게 이거고 이거랑 연결이 되고 두 번째 있는 것들이 이제 이거랑 연결되고 그리고 거기 옵션에 따라서 요 모양들을 좀 이쁘게 이제 나타내주고 싶어 하는 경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는 지금 뭐 동영상에 나온 것처럼 뭐 이것저것 막 이렇게 집어넣는 거거든요. 그래서 tabbar view에 뭐 arc collator border circle 오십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컬러는 green green 이런 식으로 놨을 때 이거에 effect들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effect들을. 그러니까 이 부분을 또 이 컨트롤 요거 부분을 또 위젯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딴짓을 해도 상관은 없더라고요. 해보니까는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이거를 이제 외부 위젯으로 바꿔서 이렇게 집어넣어도 상관은 없고 뭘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단순하게 여기 윗부분만 뭐 이렇게 이쁘게 이, 이미지를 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스크롤도 할 수 있다는데 스크롤은 저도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두 개밖에 없었는데 세 개 이상 나오는 거는 스크롤 달면은 뭐 스크롤 scroll view인가? 스크롤 is scroll true인가? 뭐가 있을 거예요. 잠깐만요. 아, 그러니까 여기죠. is scroll true를 놓으면은 이게 스크롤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많은 거 테스트는 안 해봐갖고 저도 잘 모르겠고 뭐 이런 식으로 쓰고 요거는 아까 전에 말했지 위젯이다. 하나의 별도 위젯이고 요거의 개수, 이거의 짝은 이 첫 번째는 이거의 첫 번째를 나타내는 거고 두 번째는 두 번째. 이거 배열이 여섯 개다. 그러면 영, 일, 이, 삼, 사, 오, 육이잖아요. 그 위에서부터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여섯 개만 만들어주면은 이 tabbar를 사용할 수 사용하는데 뭐 지장은 없더라. 그리고 아, 너무 길다. 하나 끊고 가겠습니다.